오리, 오리. <laughs> 아, 예뻐.
아, 얘는 이렇게 안 먹어.
아빠 강아지도 없는데
못, 못생겼어. 아이. 응, 아까부터 그랬네.
얘 고등이 얘 얼굴 이렇게 쪼만해. 무서워요. 이거 이거 보고 머리카락이 나고.
어우, 이거 봐. 야, 다 이십만 원대야? 아, 제대로 보고 다녀, 좀. 아, 딱 보고 들어가, 딱 보고.
너무 심했네.
넘어갈 뻔했네.
어, 개강아지가 강아지가 발, 발 걸었어.
오늘은, 어? 아,
어, 저기 저렇게 잘 먹어.
왜 또 골로 가?
아니, 요거만 먹여보려고.
가봐.
아니, 강제로 일단 먹여놔.
응.
먹이면 지가 맛을 봤잖아? 맛보고 먹어. 이거 우리, 우리 샴푸다. 쓰는 샴푸. 아, 이거 뭐 오만 원. 이거 이거 마음에 들어.
저 엄마도 타려고?
자꾸 걸리네.
행사 중입니다. 유모차 먹으세요.
저거 이거
큰 거, 큰 거더라고.
어.
다행이다, 멀다.
비켜봐, 밑에. 밑에 조끼 따로 가요, 사요.
나 아까 그 것인가 봐.
아니, 뭐 여기 이벤트, 이벤트 하겠다.
달리기 한다. 이거 이따가 이거 하려나? 이따가 또 하려나 보다.
이거.
달리기. 어?
여기 있네, 맛있는데 밥 먹고.
아, 일단 좀 차에서 마시자, 그럼.
여, 아니 천천히 가. <laughs> 뭐 이렇게 급해. 여기 안 봤잖아. 보고 이제
이거 한복 입었어.
어? <laughs> 한 통에 만 원. 아, 한 통에 만 원.
어? 어머. 아, 그거?
코너. 까꿍, 까꿍.
여기 핀도 잘 꽂고, 모자도 잘 쓰고. 네. 제 봉투에 담아드릴까요? 네, 담아주세요. 어, 여기 기록도 써있네?
어. 응?
기록.
달려줄게. 달려. 어? 여기가 팩.
몇 시지? 여기 사람들 이름 다 몰라서.
얘 뭐,
지금 열두 시 십 분이야. 여기 누르면은 옷, 옷이, 옷이 벗길 수가 없는데? 그거 옷 M이에요? 네.
아, 진짜?
얘들 뭐, 이거, 뭐 하는 거야? 가져오지? 가지고 와야 돼?
글쎄, 여기서 얼마 내고 딱 해갖고 가져가는 거 가져가네.
뭘 안 가져오지.
<laughs>
사람이니까 어쩔 할 텐데.
쟤는 다 가져오려고.
얘, 안, 얘
준비 운동.
아니.
뭐 하는 거야? <laughs>
아니야. 낯설어. <laughs> 돌아왔네, 저 깜짝 가고. 우와. 그건 본 게 진짜.
응? 늑대다. 응. 딱.
우와. 이거요? 이제 입막, 입막이 안 타네.
그리고.
저희 애기도 이거
별명이 뭐지?
<laughs>
어머, 어, 뭐야? 역시 음매소다, 음매소 완전히.
순한가 봐.
와.
애, 뭐, 애, 애기네.
우와.
<laughs> 어.
어, 순한가 봐.
우와.
우와.
우와. 우와 소리밖에 안 나.
애기야, 애기.
우와. 안 되지.
얼, 얼굴, 얼굴. 얼굴.
이래 보여도 여자예요. 소녀 소녀.
어, 왜 이래.
그냥 본 강아지 중에 진짜.
틀리네.
죄송해요. 죄송해요. 아, 아니에요.
응.
아, 미안.
틀리네, 틀려. 어, 딴 데는 여기 줄 서 있네. 여기 줄 서 있어.
어머.
응? 핸드폰?
아우, 진짜다. 우리 강아지 얼굴 찍어주나?
자리가 있나? 자리부터 맡아야지. 사람,
주인이 보면
사, 오, 사,
뛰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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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뛰어.
사랑이 빨리 오는데.
숨이 막히나 봐.
루이.
오, 아이고 이쁘라. 아이 이쁘라. 이 간식 먹으러 왔네. 오, 야, 야, 아, 잘 뛴다.
여기 어디야?
<laughs> 어.
여기 어디냐고. 저쪽에서 뭐. 뭐야, 말을 해라, 말을. <laughs>
그래서 개- 강아지를 그렇게 많이 안 짖는다.
어.
얘네들이 동시에 막 짖으면 난리 났던데.
행사 시작하겠습니다. 화면 준비해주세요.